안녕하세요. 대박파파입니다. 역사적 아이피오 규모 LG에너지솔루션 간단한 설명 드리고요. 이번에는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어, 이전에 청약을 안 해보셨던 분들도 초보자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서 맞춤 설명을 조금 같이 드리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먼저 청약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 초보자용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면, 청약 절차는 먼저 어, 대박파파 유튜브를 구독하시고요. <laughs> 네, 이건 농담입니다. 자, 주식 계좌를 개설하셔야 됩니다. 대부분 LG에너지솔루션 하나만 보고 오셨기 때문에 일월 십칠일까지 계좌 개설하시면 청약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주식 계좌에 돈을 넣으시면 되고요. 어, 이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백오십만 원 넣으시면 열 주 신청 가능하십니다. 그리고 엠티에스, 즉 핸드폰 증권사 어플리케이션에서 공모 청약하기, 아마 그날 딱 들어가셔서 어플을 키시면 바로 팝업창으로 뜹니다. 거기에서 친절히 알려주는 거 딱딱딱 눌리시면서 청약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일월 이십칠일 날 상장 예정인데요. 이때 상장하면 뭐 매도하셔도 되고 더 오래 갖고 가셔도 됩니다. 자, 이런 절차를 만약에 저는 한 번도 안 해봤다 하시는 분들은 초보자이실 경우가 많은데요. 뭐 남들에게 물어보고 하시기가 아무래도 좀 쉽지 않잖아요. 잘 모르실 때는 어, 제 대박파파 유튜브 댓글로 물어보시면 간단하게 제가 댓글 달아드리겠습니다. 어, 청약 개요를 보시면 다음 주 수요일 청약을 하고요. 환불일은 이틀 뒤입니다. 그래서 저는 풀 청약할 예정이고요. 주식 계좌 개설은 일월 십칠일까지 다 만드시면 됩니다. 그런데 전부 다 만드실 필요는 없고 케이비, 대신, 신한 세 개 중에 하나는 꼭 있, 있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, 어, 다 만든다고 해서 전부 다 넣는 게 아니라 이 중에 한 개만 넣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예상 배정량이 있죠. 그래서 경쟁률에 따라서 얼마나 받을 수 있을지가 달라지는데, 이거는 한국경제기사에서 뽑아온 건데, 여기서 보시면은 이 물량이 많은 요 증권사들을 더 높게 보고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요 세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하셔도 되고, 일단 세 개 다 만들어 놓으신 다음에 대박파파가 저는 어디 넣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면 그때 따라서 넣으셔도 됩니다. 그래서 어, 요 세 개 증권사가 유리하다 정도만 아시면 되겠고요. LG에너지솔루션 수요예측 결과가 나왔습니다. 뭐 일경이 넘게 모였다라는 기사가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, 어, 일경 오천조가 넘게 모집이 되었다고 합니다. 기관 경쟁률은 이천 대 일로 역시 역대급이고요. 이 정도 규모의 청약이 이천 대 일이라니요. 그리고 공모 가격은 여기 있는 이 투자자들이 제시한 금액들이 삼십만 원 초과 비율도 꽤 높았는데 삼십만 원 초과가 되지 않고 밴드 상단인 삼십만 원으로 결정되었습니다. 우리 같은 투자자들에겐 유리한 상황입니다. 의무 보유 확약 비율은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면, 어, 나는 육 개월 동안 안 팔 테니까 주식 좀 많이 줘 하는 그런 겁니다. 그래서 난 너희 기업 주식 많이 가져갈 테니까 육 개월 동안 안 팔 테니까, 어, 좀 많이 줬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의사표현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. 그만큼 이 기업을 좋게 보기 때문에 육 개월 동안 안 파는 것을 이제, 어, 약속을 하, 하고서까지 가지고 가고 싶다. 그만큼 이 주식이 좋다 라는 걸, 어, 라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규모든 뭐든 뭐 역대급이기 때문에 초보자분들 이게 막차일 수도 있습니다. 요거 그냥 한 번은 경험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유통 가능 물량을 보시면 최대 주주가 엘지화학이잖아요. 그래서 팔십 퍼센트 이상 가지고 있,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기관 투자자들 중에 약 확정은 아니지만 칠십칠 퍼센트 이상, 이 물량 중에 칠십칠 퍼센트가 못 나온다 라는 것이죠. 그러면은 이 칠십칠 퍼센트를 빼고 나면은 약 일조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. 총, 총 시총이 칠십 조 중에 일조 오천억 정도가 나오게 되면은 비율적으로 굉장히 적기 때문에 이것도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왜 LG에너지솔루션 이거를 그렇게 사람들이 얘기를 많이 하느냐? 이거 돈 되냐? 네, 한마디로 돈이 될 겁니다. 됩니다. LG에너지솔루션은 뭐 세계 이 위의 자동차용 배터리, 어, 업체라고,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. 각종 증권사에서는 백조 정도를 기업 가치로 추정하고 있습니다만 백조만 되더라도 삼십 퍼센트 이상, 어, 지금 현재 시총이 칠십 조니까 여기서 백 조까지 가게 되면은 거의 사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납니다. 그런데 현재 지금 상황상 세계 이 위의 규모, 역대급의 아이피오, 그리고 전기차 시장의 성장성 등을 봤을 때 단기적으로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여기서 백 조까지만 가도 뭐 한 사십 퍼센트로 따지면은, 어, 한 십이만 원 정도, 한 주당 십이만 원 정도가 벌리잖아요. 그쵸? 그래서, 어, 정말 안 할 이유가 없는 그런 공모주라고 생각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뭐 기업에 대한 설명들은 너무 많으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준비하면 되는지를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일월 십칠일까지 주식 계좌를 준비하시면 됩니다. 사실은 신한이나 미래나 하나 정도는 청약일까지 비대면으로 계좌 개설하면 참여할 수 있지만 그냥 미리 만드십시오. 빨리 만드는 게 좋습니다.
공모 청약은, 공모주 청약은 열 주만 신청해도 주식을 줍니다. 옛날에는 막 칠천만 원, 오천만 원 내야지 어, 한 주 겨우 받고 이렇게 했는데 이제 제도가 바뀌어서 열 주만 신청해도 주식을 줍니다. 그러니까 요즘에 공모주가 핫하죠. 자, 열 주 신청 시 필요한 금액은 삼십만 원에 열 주는 삼백만 원이잖아요. 거기에 오십 퍼센트인 백오십만 원을 주식 계좌에 넣어놓고 참여하시면 되고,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이 세 개가 좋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계좌 개설을 하시느냐, 이 세 개를 다 만들어 놓고 일월 십구일 날 경쟁률을 보고 선택하는 게 좋거든요. 그러면 이 세 개가 낮을 확률이 제일 높은 건데 이 세 개를 다 가지고 있으면 좋겠죠. 그쵸? 한 주라도 더 받, 받기 위해서 그 한 주의 차이가 약 십이만 원이 될 수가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은행 가기 귀찮으시잖아요. 그쵸? 비대면으로 만들고 싶잖아요. 그러면 두 가지 방법을 나눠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카카오뱅크 계좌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먼저 대신증권을 만드시고요. 그 다음 카카오뱅크에 들어가서 카카오뱅크에서 주식계좌 개설 탭이 있거든요. 거기 가서 신한과 케이비증권을 개설하시면 세 개를 다 준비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은행에 방문 안 하고 티비 보면서 설렁설렁 하시면 세 개를 준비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런데 카카오뱅크 계좌가 없다 라고 하시면 대신증권은 어쩔 수 없이 패스하고 카카오뱅크를 가입하십시오. 네. 그 다음 카카오뱅크에서 신한과 케이비증권을 개설하시면 세 개 중에 두 개를 준비하실 수가 있습니다. 꼭 하시다가 궁금한 점이 생기시면 댓글로 물어보시고요. 그럼 카카오뱅크에서 어떻게 주식 계좌를 만드나요? 이거 지난번에 영상으로도 한번 설명을 해드렸긴 했는데, 카카오 계좌에 들어가시면 오른쪽에 점 세 개가 나옵니다. 그러면 이렇게 좀 내리다 보면은 증권사 주식 계좌라고 있거든요. 이걸 탁 눌리면 요, 요 화면 나옵니다. 이거 내리면 여기 나오고요. 한국투자증권이고, 이 보시면은 하나 금융도 됩니다. 그래서 신한과 케이비는 반드시 개설해 놓고 보시는 게 좋다. 그리고 신한금융투자는 수수료가 없거든요. 그래서 개설 축하금도 주는, 어, 뭐 이런 거 당연히 챙기면 좋겠죠. 자, 그렇게 해서 이 방법, 여기 이 두 가지 방법으로 세 개 혹은 두 개를 개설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저는 어떻게 할 것이냐? 대박파파는 이렇게 할 것입니다. 먼저 일월 십구일까지 저는 비례 청약, 뭐냐면 균등으로도 받는 물량이 있고 비례로도 받는 물량이 있는데, 비례는 옛날하고 똑같은 겁니다. 돈을 많이, 많이 내면 많이 낼수록 조금 더 많이 받는 거, 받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일단 일월 십구일까지 자금을 모을 겁니다.
물론 대출도 이용할 겁니다. 이 일 뒤인 금요일에 다시 돌려받기 때문에 중도 상환 수수료, 네, 중도 상환 수수료 없는 걸로 빌려서 가용한 자금을 모을 겁니다. 그리고 일월 십구일 오후 세 시쯤에 뭐 어떤 분들은 세 시 오십오 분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마감 시간이 네 시잖아요. 막판에 몰리다가 혹시라도 서버가 불안정해서 안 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저는 세 시쯤에 경쟁률을 보고 가장 좋아 보이는 증권사에 청약을 넣을 겁니다. 그래서 균등 비례 나누어서 넣을 수도 있고요. 그러니까, 어, 균등을 넣는 자녀들은 뭐 어디 넣고 저는 어디 넣고 뭐 나눠서 넣을 수도 있고, 아니면 다 똑같은 증권사에 넣을 수도 있고, 그거는 결정되면은 제가 제 유튜브 커뮤니티 게시판에 올려드립니다. 그래서 저는 제 계좌, 저희 아내 계좌, 자녀들 계좌, 자녀들한테도 저는 백만 원씩 증여해서 요거 공모주 청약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요렇게 네 개 계좌를 넣을 예정입니다. 그래서 자녀들은 균등 청약 열 주만 넣을 거고요. 대박마마는 비례 한 주를 더 받을 수 있도록 오사육입을 계산하여 넣을 겁니다. 그래서, 어, 그 다음 남는 돈 모두를 모아서, 어, 제 계좌에 풀 청약을 할 예정입니다. 그럼 비례로 뭐 한 두 주, 한 주 뭐 이렇게, 어, 어떻게든 받을 수가 있겠죠. 자, 이렇게 해서 LG에너지솔루션 청약 준비와 관련된 사항들, 그리고 제가 어떻게 할지 말씀드렸고요. 여러분들도 제 영상 참고하셔서 준비 잘 하시고 잘 모르시는 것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주말 동안에 최대한 빠르게 빠르게 답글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대박파파였습니다.